자, 내가 자, 여기가 발코니야. 발코니가 보통 발코니 한 요 정도 되죠, 그죠? 한 요 정도? 응, 요 정도가 일반적으로는 요 정도 돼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딱 장수를 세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장 정도 나오면 한 요 정도 거리가 돼요. 근데 내가 이거 일부러 놓은 건 한 바나, 한 바 자른 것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일부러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내장되는 위치를 우리가 알잖아. 내장을 이렇게 쭈루룩 이렇게 내, 뭐 여기에 내장을 놓는다 그러면 내장 딱 이렇게 보면은 위치를 알잖아. 그죠? 그러면 이거 사이 띄고 저기 줄자로 재보면은 어디인지를 알아. 근데 제가 조금 작게 할게. 이만큼을 할게. 자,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내가 기준을 잡아서 사인펜 체크를 했어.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갖고 다니는 게 수평이니까, 응? 수평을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교육을 시켰어요. 이걸 꼭 놓고 하시라고. 화장실도 마찬가지고 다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놨어요. 응? 체크에 사인펜 체크에 되게 맞춰서 놨어. 그러면 자, 어, 자, 놨어. 그러면 자, 압착을 딱 떠서 바로 얘가 요렇게 생겼죠. 뒤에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잖아. 그러면은 얘를 그냥 요 수평에다 대고 긁으면은 이 끄터리가 이렇게 파요. 수평에 잘 안 묻어요. 응? 딱 밀고 갔다가 여기 좀 부족한데 그 그냥 할게요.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러면 자, 한 장 놨어. 그냥 이 수평에다 맞춰 놓으면 돼. 그죠? 그래서 스페이서 꼈어. 그 위에 반장이야. 응? 지금은 그냥 요령을 보여드리니까 그냥 할게. 시간상. 그러면 이 수평에다만 맞춰가면 줄을 맞출 이유가 없어. 어? 수평에다만 맞춰가면. 응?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뭘 끼든지 간에 놔요. 놨어. 자, 근데 여기 이제 보면 뭐야? 한 바잖아. 어? 한 바 어떻게 재라 그랬어요?
온장을 하나 놓고, 응? 온장을 여기 하나 들어가, 온장 하나 놓고 얘를 갖다 그 위에다 하나를 더 올려서 이렇게 밀어붙이라니까. 그런 다음에 약간 사인펜 원래 이 두께가 있잖아요. 그죠? 이 두께가. 그렇기 때문에 약간만 이쪽으로 내 쪽으로 기울여서 그으면은 자동적으로 삼, 사 밀리미터가 떠. 응? 그러면은 그대로 잘라놓으면 아주 그냥 오차 없이 정확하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어? 내가 이상하게 자르지 않는 이상 그대로 체크되니까. 자, 자, 그리고 여기 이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세탁기 바닥이 있었죠?
오케이.
그죠? 여기 긴 바닥이야, 세탁기 바닥이야. 여기 붙이냐고도 또 애먹었잖아. 이거는 그냥 봐보세요. 이 라인에 맞춰서 여기다 대는 거야, 이렇게.
음.
뒤집어서. 그리고 여기서 사인펜 체크를 해.
아, 뒤로.
예, 사인펜 체크를 해. 그러면 이렇게 체크됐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제가 지금 대충 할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붙였어. 안 맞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예? 그러면 자, 요렇게 이거 똑같아. 뒤집어. 타일을 뒤집어서 체크를 해요. 요 사인펜 자국대로 잘라가지고 발라가지고 갖다 붙이면 이게 안 맞을 수가 없어. 그리고, 그리고 자, 이거는 짧잖아요. 그럼 이거 계속 쓸 수 있어. 지금 나나미로 잘라졌잖아, 대각으로. 그러면 대고서 일자로 똑바로 자르는 거야. 여기다 대고서 똑바로 자르고 또 대. 또 체크하고 또 긋고 뒤집어. 됐어요. 여기까지 됐죠. 요거 한 번 잘라놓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서 위에 코너 비트가 들어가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이 라인에 맞춰서 타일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쪽이. 아무것도 아니야. 엄청 쉬운 일이거든. 그리고 나중에 여기 붙이는 데도 좀 애먹었죠.
네.
어? 원래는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줄자리를 해가지고 바닥에 체크해놓고 딱 대고서 잘라놓으면 정확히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바닥을 먼저 붙였어. 그래도 똑같아. 여기다 체크해놓고 수성이잖아. 지워지잖아. 쭉 거놓고서 그냥 갖다 들이붙이면 돼. 봐보세요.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샤시 밑에 맞박을 얘기하는 거야. 샤시 밑에 타일 요만큼 붙어져 있는 거. 자, 봐보세요.
여기가 샤시 밑에야. 예? 요 라인이 샤시 밑에야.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바닥까지 줄자질을 하고 여기서도 여기까지 바닥까지 줄자질을 해요. 그런 다음에 오 밀리미터를 빼줘. 오 밀리미터. 여기가 백삼십오가 나왔으면 여기 백삼십 되는 위치에다 체크를 해. 바닥에다. 여기는 백오십오가 나와. 그러면은 오 밀리미터 빼고 백오십에다 체크를 해요. 그런 다음에 이걸 쭉 선을 그어줘. 수성으로. 바닥이니까. 그런 다음에 타일을 갖다 대. 여기 짜고 여기 하고 잘랐어. 갖다 붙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붙잖아. 정확한 거야. 틀릴 수가 없어. 틀릴 수가. 이것만 알면 다 안 거야. 여기까지.